네, 강프로입니다. 한화오션 보겠습니다. 자, 한화오션 십이월 이십삼일 기준에서 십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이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육십이 평 다시 돌파를 했고요. 여기 시월 삼십일 날 고점을 찍고 십일월 달부터 시작해서 하락폭이 꽤나 나왔어요. 근데 저가 이탈에 대한 부분은 전혀 없었고요. 무엇보다 수렴하는 정도까지 나왔었지만 계속 우리가 추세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리고, 제가 한화오션에 대해서는 반등 확인되는 시점부터 계속해서 매매 구간을 잡아라. 저도 이쪽 구간에서 매매 구간을 잡았습니다. 물론 이렇게 흔들리는 부분들이 있었지만 이건 주도주들의 순환매 차원에서 우리가 인정을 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고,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미국 시장에서, 즉 미국에서 모멘텀이 나오고 있는 것들, 그리고 미국 정부를 통해서 모멘텀이 나오고 있는 것들에 대한 한국 시장에 영향을 주는 종목군들, 이 종목군들 중에서 신고가 그리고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군들은 계속 매수 구간을 잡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까지 같이 공략을 해야 됩니다. 특정한 종목군들이 앞으로 좋아질 수 있다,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업황 자체를 결정하는 거, 업황이 좋아질 수 있는 부분들을 결정하는 부분들이 무조건 미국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종목군들이 한국에 영향을 줬을 때 관련주들의 시세가 유지가 되죠. 그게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관련주들 이렇게 쭉 보면 명확하게 나옵니다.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그리고 삼성중공업. 뭐 조선주라고 해봤자 대형주들은 이쪽에서 다 끝나죠. 이 부분을 가지고 제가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한화오션을 기준해서 어떤 이야기를 드릴 거냐, 주식시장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한화오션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그리고 한화오션의 매수 타점 지금부터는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 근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실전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부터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키움 사용하시는 분들은 공육공육 화면 눌러보시면 되고요. 두산에너빌리티부터 보겠습니다. 자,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명확한 기준을 세우셔야 됩니다. 뭐부터? 가격부터. 왜? 가격이 시세를 내기 위한 가장 빠른 모멘텀, 즉 호재거리가 되니까. 왜? 가격에 모든 것들이 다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어때요? 신고가, 신고가, 돌파 구간, 다시 신고가. 이 구간 연초에 매매한 결과 어떻습니까? 칠월 달까지 백팔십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만들고 끝냈죠. 그리고 기간 조정을 줬고, 그리고 다시 반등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수 구간 잡은 결과 다시 시세 구간을 주죠. 계속해서 매수 구간을 잡고 있죠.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만 그런 거 아니냐. 지금 이야기를 드리는 한화오션을 가지고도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지죠. 신고가 이후의 매매 구간 연초입니다. 그리고 나서 시세 구간 쭉 내려서 보면 어때요? 오십칠 퍼센트의 수익 구간, 그리고 또 여름 이 구간에도 올려서 보면 정확하게 삼십삼 퍼센트의 수익 구간, 그리고 그쵸? 시월과 십일월 달에 매매한 구간을 보더라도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 구간. 수익 구간이 계속해서 커집니다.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딱 한 가지입니다. 주식시장에 대한 가격 결정 요인. 그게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이라는 점 반드시 이 내용 기억하시고, 한 가지 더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미래 가치라는 게 정확하게 딱 집어서 어느 정도 좋아질지 확정 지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들이 나왔을 때는 굉장히 경계를 하고 있어야 돼요. 대표적으로 한화오션을 볼게요. 한화오션이 최근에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내용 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면 이십오 년도에 일조 삼천억 원 정도의 영업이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삼 분기까지는 확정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사 분기에 약간의 그 기대치를 달성을 하더라도 아니면 살짝 못 미치더라도 일조 삼천억 전후의 영업이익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이십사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성장하고 있는 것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걸 오 년치의 움직임을 보잖아요. 그럼 실적이 실제 좋아졌다고 볼 수 있나요? 회복되고 성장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어때요? 이십일 년도에는 일조 칠천억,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일조 육천억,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업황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천구백억 원 정도의 적자를 봤죠. 자, 그러면 업황 자체가 이제 회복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정도가 되는 거지 실적이 좋아졌다고는 볼 수 없죠. 자, 그럼 제가 비교치를 드리기 위해서 하이닉스를 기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하이닉스가 급락했었던 부분이 이십사 년도에 있습니다. 근데 적자를 봤었던 건 언제죠? 이십삼 년도예요. 이십삼 년도에 하이닉스 주가는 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붐이 일기 시작한 해가 이십삼 년 일월 달부터입니다. 하이닉스가 일 년 내내 올라서 백 퍼센트 시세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실적은 칠조 원대의 적자를 봤어요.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이십사 년도엔 어때요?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계속, 그쵸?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내용 보시면 어때요? 주가는 오히려 하락했죠. 먼저 올랐으니까. 무슨 얘기냐? 한화오션도 지금 먼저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마스가 프로젝트가 시작이 됐죠. 근데 이걸로 돈을 벌고 있나요? 아닙니다. 그 돈을 벌고 있는 부분이 찍힐 때까지 올라갑니다. 또는 업황이 확실하게 개선이 돼서 창사 이래 최고 실적 그리고 실적 개선세가 확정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부분을 확인시켜 줬을 때까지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지 않았다면 무조건 저가 이탈의 부분이 나왔고, 그리고 여기서 십이월 달 들어서도 이렇게 등락 구간이 커질 수 있었던 이유는, 하락 구간이 커질 수 있었던 이유는 어, 트럼프 대통령을 포함한 미국 정부에서 뭔가 조금 안 좋은 얘기들이 나와서인데, 그렇다 그래서 미국에서 마스가 프로젝트를 뒤집을 만큼의 정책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갑자기 미국의 조선업이 제조업부터 시작해서 갑자기 살아나는 움직임이 나오나요? 그럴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에이아이를 통하지 않는다면 미국의 제조업이 살아날 수 있는 가능성은 영 퍼센트예요. 즉 자동화가 깔려 있어야 된다는 거죠. 미국의 높은 인건비를 감당하면서 제조업 경쟁력을 갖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럼 조선이라고 그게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봐야 되는 건 뭐예요? 마스가 프로젝트가 흔들릴 수 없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건 확정적이고, 거기에 따라서 실적에 대한 적용치 자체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조선주들, 다시 보여드리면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중공업, 그리고 현대중공업. 자, 이걸 보자고요. 각 구간별로 시세가 비슷하게는 나옵니다. 하지만 먼저 올라간 쪽, 그리고 뒤늦게 시세가 나오는 쪽, 이런 부분들, 삼성중공업이 갑자기 튀는 것처럼 시월 말에 이런 것처럼 구간별로 시세 차이가 약간씩은 존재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한쪽에 몰빵을 하기보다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거기에 맞춰서 한화오션 그리고 여러 가지 종목군들, 조선 관련된 종목군들로 계속 분산을 해야 됩니다. 이게 조선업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종목군들의 움직임 자체가 이 구조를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매매 구간을 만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린 바가 있어요. 그리고 실전에서의 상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한화오션으로 다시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예를 들어서 한국조선해양이나 이런 것들 어떻습니까? 상승하고 있을 때 한화오션을 매매하고 있었던 여름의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매매 구간을 잡아왔고 수익 구간이 추가적으로 발생을 하죠. 한국조선해양뿐만이 아니라 이십삼 년도부터 조선업에 대한 업황 개선이 시작이 됐고, 현대마린, 엔진과 같은 이런 종목군들도 어때요? 이십사 년도에 신고가 구간에서 꾸준하게 매매 구간을 잡은 결과 이십오 년도에는 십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을 냈고 이십사 년도에는 삼십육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또 나오죠. 이때 당시에는 삼성중공업 먼저 매매 구간을 잡은 바가 있습니다. 즉 신고가를 앞서서 달려가고 있는 대형주들이 있고요. 그리고 뒤에서 밀어주거나 앞에서 땡겨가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나왔을 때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같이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어때요? 조선주가 십일월 달부터 큰 조정이 한번 들어왔기 때문에 확인이 필요했고 그 확인 과정부터 매매 구간을 잡는 겁니다. 그게 한화오션을 잡았었던 거예요. 반드시 이 내용 기억하세요. 주식시장에서 선반영되는 구조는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진행이 되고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절대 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급 관련된 내용들 있잖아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렇게 보면 어때요? 외국인들이 한 달 동안에 집계된 내용을 보면 순매도세를 만들어가고 있죠. 외국인들이 어떻게 뒤집는다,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중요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철저하게 하나입니다. 주식시장은 선반영된다. 즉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절대 보면 안 된다. 그리고 실적 같은 경우에도 좋아지기 시작할 때 경계해야 되는 거지, 지금 이제 회복 단계에 있는 정도의 실적 가지고는 전혀 위험 요인이 없다. 그리고 좋아지는 부분이 적용되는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국에서 마스가 프로젝트가 진행된 내용으로 인해서 좋아지는 부분이 있다. 또는 수주가 터지기 시작한다. 그게 한두 차례가 아니라 꾸준하게 터지기 시작한다. 그러면서 주가가 거기에 맞춰서 움직였다. 그러면 고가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수주도 나오지 않았죠. 무언가 하겠다는 내용만 나왔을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계속 드려왔었던 거예요. 실전에서의 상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한화오션 기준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십이월 구일, 십이일 계속 매수 구간을 잡았죠. 그 전에 십일월 사일 날 어때요? 이십이 퍼센트의 수익 구간, 고가 확인하고 내려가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 매도한 결과입니다. 어떻습니까? 한 달을 쉬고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은 거예요. 이걸 보시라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를 보고 팔고 올라오는 것을 보고 사야지만 앞으로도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어쩌다가 이게 호재가 될 수 있어서 살 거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격 무조건 확인하시고요. 그 가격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한화오션에 대한 가격 타점, 실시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이월 구일 실제 타점 보면 어떻죠? 십일만 오천이백 원 정확하게 매수 구간 잡았고요. 그리고 십이월 십이일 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실시간 타점과 함께 주도주들을 매매하라 그랬는데 주도주의 기준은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이고, 그리고 신고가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조선주죠. 그런 기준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쭉 보시면 십이월 이십삼일 장 마감하고 이야기를 드리는 내용인데 어때요? 삼성전자 보합권, 하이닉스 비슷하다. 삼성전자 고가 돌파 전에 숨고르기 하고 있고, 그리고 밑에 보면 어때요? 미증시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지금 미증시 장중인데 미증시 매물 소화를 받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내년이 되면 이십육 년이죠. 유동성 장세가 백 퍼센트의 확률로 열립니다. 왜? 금리는 인하하고 있죠. 그리고 십이월부터는 양적 완화가 진행되고 있죠. 미국 시장에서 유동성이 풀린다? 그러면 사업 구조가 개선되는 쪽으로 자금이 흘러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건 마스가 프로젝트 그리고 에이아이 쪽, 이쪽으로 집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하자면 로봇까지죠. 근데 로봇은 에이아이에 파생되어 있는 physical 에이아이 쪽이라고 봐야겠죠. 이 부분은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바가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면 한화오션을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한화오션 어때요? 십오 퍼센트 급등 마감, 신고가 이후의 시세 유지 종목은 계속 보유하면 된다. 요런 종목입니다. 한화오션과 같은 종목이고 관련돼 있는 종목도 포함이에요. 자, 내용 보시면 신고가 종목군들, 보유 종목들은 계속 보유할 예정이고, 내년에는 지금 말씀드렸었던 내용처럼 유동성 장세가 열리고요. 타점 공유할 때까지 무조건 보유하면 된다. 그리고 실시간 타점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내용처럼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내용하고 동일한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매매 구간 잡았죠? 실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한화오션, 자, 올려서 보여드리면 어때요? 십이월 십이일 날 정확하게 나오죠? 십일만 삼천구백 원 정확하게 타점 공유해드렸고요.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보티즈나 이런 것들 어때요? 엄청나게 강하죠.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근데 애초에 신고가 종목 중에서 시세가 나왔다는 점. 한화오션도 신고가 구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난 싸게 사야지, 얼마까지 내리면 사야지, 기다리는 가격은 절대 오지 않는다. 즉 올라가는 종목을 내가 매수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결과 십일월 칠일 날 일 퍼센트의 수익 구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정확하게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렸고, 이 모든 내용들은 가격 위주로 매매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수익 구간을 얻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모두 여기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 자릿수 또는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한화오션의 가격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론적인 부분은 어떻게 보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 여기 한화오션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격, 단기 보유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그냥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항상 이렇게 쉬었다가 다시 갑니다. 그런데 공통적인 부분은 가는 놈이 더 간다. 한화오션도 어때요? 가는 놈이었다는 거죠. 왜? 주도주, 신고가 종목이니까. 이 신고가 종목군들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실시간 타점은 모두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한화오션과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해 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삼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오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칠십육 퍼센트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삼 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이백 퍼센트 올라간다, 삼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이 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삼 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삼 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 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삼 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이 주 안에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